우와야. 어우, 사자는 충분히 되겠죠? 자, 봅시다. 사자는 충분히 넘을 것 같아. 어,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어느덧 배수기 시즌에 들었습니다. 아, 제가 찾는 오늘 어, 선택지는 아, 충남권에 아, 일단 배수가 멈춘 상태에서 아, 수초가 잘 발달된 이런 곳입니다. 일 차 배수가 멈추고서 아, 지금은 안정기에 약간 들었습니다. 뭐 크게 배수는 안 하기 때문에 아, 오늘 멋진 사자 붕어가 아, 나와주라 믿고 오늘 꾼의 선택 출발하겠습니다. 아, 분위기는 좋네. 연이 더 올라와 버리면 낚시하기는 조금 어려운데, 예, 포인트는 지금 가장 상류권에 잡았습니다. 이제 배수가 멈췄기 때문에 일 차 배수하고 일단 멈췄기 때문에 어, 상류권도 어, 지금 수심대가 안정적이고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수심대가 지금 팔십 센티미터에서 구십 센티미터, 메다권이 조금 안 되는 이런, 이런 수심인데 수초 여건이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붕어가 들어와서 상당히 먹이 활동할 수 있는 좋은 때, 최고, 어, 최, 최고의 수심이죠. 일 미터 이하가. 연안에는 지금 부들이 있고, 어, 부들을 넘기면서, 어, 연, 지금 연이 발달되어 있는데, 일단 연이 자, 지금 막 올라온 상태고, 어, 청태들도 일부분 다 떠서, 어, 바닥은 좀 깨끗한, 어, 그런 편입니다. 어, 짧은 데는 인위적으로 좀 작업했지만 긴 데들은 그냥, 어, 빈 공간에다 지금, 어, 긴 데로 해서, 어, 질어 세웠고, 가장 짧은 데가, 아, 삼공대에서부터 가장 긴 데가, 어, 오 번이 오이대 가장 긴, 깁니다. 이것이 외래어종이, 어, 블루길, 블루길과 배스가 다 있습니다. 네, 지렁이는, 아, 사용하기 조금 어려울 것 같고, 어, 글루텐과, 아, 밤에는 새우도 예전에, 어, 새우가 잘, 새우 낚시가 잘 됐던 곳이기 때문에 새우도 한 두 대 정도 해서, 어, 미끼를 좀 다양하게 운영해 보겠습니다.
이제 밤에는 어, 글루텐 계열을 아, 많이 쓸 겁니다. 옥수수가 잘 먹은 데는 옥수수 글루텐이 상당히 잘 먹기 때문에. 자, 물, 어, 물 뜨기가 힘드네. 새우가 세 개, 글루텐이 네 개. 얕은 쪽은 아무래도 좀 짧은 데고, 가 쪽은 새우. 이제 긴데 짧은 데에서 이제 글루텐 네 대 넣고 나머지는 일단 옥수수를 갑니다. 입질을, 예신이나 입질을 들어온 쪽으로 일단 밤낚시는 미끼를 바꿔가면서 낚시를 하고, 자, 어떤 미끼 가장 빨리 먹을, 먹느냐가, 자, 입질만 들어오면 되는데 붕어야 들어와라.
무기를 던지나? 올라온다.
블루길이가, 아, 블루길이 새우를 먹고 나오는구나. 새우를 넣으니까 바로 블루길이 받아 먹었네요. 또 아, 안착이 되면 괜찮은데 새우가 떨어지면 바닥에 떨어지면서 바로 블루길이 받아 먹었습니다. 오우, 블루길 색깔도 아주 색깔은 멋있네. 이제, 이제 어둠이 싹 내리면서 이제 케미의 불빛이 지금 바뀌고 있습니다. 어, 이거 같은 경우는 좀 낮에는 어, 낮케미로 그대로 사용하시다가 밤 되면 어, 어두워지면 자동으로 지가 어, 센서가 작동해서 불이 켜지는데, 어, 예전에 제가 이거 이 케미 고무가 저는 다 고무였는데 요즘 실, 실리콘 재질로 나오면서 어, 전자케미를 껴도 제대로 다 물리기 때문에 안 빠집니다. 옛날 고무 재질은 챔질을 강하게 하거나 수초에 걸려 챔질하면은 어, 전자케미가 빠지는 경우가 있었는데, 어, 지금 신소재로 실리콘 재질로 나오면서 어, 케미가 거의 어, 찌에서 빠져나갈 일이 없습니다. 이제 자동 케미에 불이 들어오면서 밤낚시가 시작할 텐데 아마 초저녁 입질이 어, 한두 번은 반드시 어, 들어오는 걸로 지금 알고 있는데, 어, 초저녁 입질 좀 기대, 기대하면서 어, 밤낚시를 진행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초저녁 입질이 없으면은 아마 새벽에 밤낚시가 잘 되는 곳이기 때문에 어, 밤낚시 계속 이어가면서 어, 멋진 붕어를 만날 수 있도록 밤을 맞이하겠습니다. 지금까지는 블루길 한 마리 나온 입질 그 외에는 어, 지금 다른 별다른 입질이 없기 때문에 어둠이 내리고 어, 밤, 밤이 되면은 어, 어딘가에서 한 마리는 한 번은 지가 멋들어지게 올라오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이 있습니다. 낚싯대를 열네, 열네 대를 펴서 정말 집중해야 되는데, 자, 케미가 불이 지금 하나씩 하나씩 어두운 쪽부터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케미 불빛이 서서히 하나씩 들어오면 그때가 이제 절정이 이루는데, 아마 그 불이 딱 전체가 다 들어왔을 때 한 번은 딱 올라와 주면 좋겠는데,
뭐 누구 있어요?
사자 안 돼, 사자 안 되지?
조금 부족할 것 같아요.
사자 안 될 것 같은데?
아우, 사이즈 찌를 기가 막히게 올리네요.
어, 잘 올려.
미끼가 뭐로 나왔습니까?
옥수수에 나왔습니다.
옥수수.
아, 오, 사이즈 좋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십이 번. 살짝 올라오더만해. 사 번, 사 번, 사 번. 우와. 좀 켜봐. 조명. 안 나와. 오, 뭐냐. 어휴, 수초에 감았다, 이거. 와. 오우씨. 그거 힘없이 쭉 딸려 나오냐? 오. 야, 야, 야. 와. 우와. 우와. 아. 어, 아홉 시 조금 넘었습니다. 원래 초저녁 피크, 피크타임이 상당히 빠르게 들어오는데 오늘은 좀 사람들이 지금 주위에 몇 분 계시면서 조금 늦게 들어온 것 같습니다. 지금 아홉 시 좀 넘어서 들어왔는데 지금 좌측 사 번 되죠. 어, 삼 점 사 칸인데, 아, 옥수수에 지금 찌가 멋지게 쫙 뽑아 올려주는데, 야, 밤에는 조금 짧은 데서 지금 들어온 것 같은데 지금 수심이 여기 지금 한 팔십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아, 오야. 어우, 사자는 충분히 되겠죠? 자, 봅시다. 사자는 충분히 넘을 것 같아요.
사십삼, 사십사, 아래, 아래 꼬리가 조금 더 기네요. 사십삼. 멋진 놈이 한 마리 나와버린다. 원래 좀 케미가 불이 들어오면서 기대감은 바로 어, 씨가 올라올 줄 알았는데 조금 늦게 들어왔습니다. 아, 지금 날씨가 지금 그렇게 춥지도 않고 후덥지근한 아, 그런 느낌인데 그래도 어, 밤에 한 마리 딱 멋지게 올라와지니까 아, 오늘 피로가 싹 가십니다. 야, 우, 아까 한 마리 옆에서 잡은 거 삼십팔 한 마리하고, 아, 좋아. 아, 이제 좀 쉬어도 되겠네. 아, 참. 너무 가만냐. 역시 예상대로 어, 좌측에서 나오네. 예, 예시는 우측에서 한번 있었는데 십 번, 십 번. 아, 올리다 말아버리네. 글루텐인데 안 올리네. 글루텐인데 올리다 말아버리네. 아, 챔질 했어야 되나 그걸? 어, 사 번, 사 번, 사 번, 사 번. 오, 안 나와. 오씨, 오, 안 나오냐, 얘는. 오, 이렇게 안 나와. 야야, 야, 으, 야, 으, 와, 아, 사이즈 좋다, 이것도. 나와라. 으, 으. 야, 아, 아까 아홉 시 반 초저녁에 나온 이후로 지금 새벽 시간까지 아, 너무도 조용했습니다. 지금 새벽 네 시가 조금 넘었는데 지금 좌측 사 번대가 또 똑같은데, 초저녁에 나왔던데 똑같은 데입니다. 삼 점 사 칸 수심은 찌 두 개이기 때문에 거의 한 팔십, 팔십 센티미터죠. 아, 초저녁에 나온 것보다 사이즈는 조금 적은 것 같은데 사자가 될 듯 말 듯한데. 야, 야, 뻘뻘. 야, 뭐 먹여라. 자, 바늘 먼저 빼고요. 사자가 될 듯 말 듯한데 사자가 좀 부족하네. 삼십구 점 오. 이쪽, 이쪽 꼬리 보면 어떻게 보면 사자 될 것 같고, 응? 딱 사십인가? 딱 사십 나올 것 같네. 이야, 이야, 맞습니다. 야, 새벽에 다시 한번 딱 이건 턱걸이 사자. 딱 좋은 타임이죠. 초저녁에 한 마리 나오고, 어, 새벽녘에 한 마리 딱 나오는 게 가장 큰 사이즈들이 움직일 그런 시간대 때문에 아마 새벽 아직, 어, 새벽녘 시간이 많기 때문에 또 한 마리 더 나올 가능성이 많습니다. 음, 조용한 시간에 또 한 번 더 올라오길 바라면서, 자, 자, 살림방에 넣어놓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글루텐에 나오네. 야, 옥수수 글루텐에 나옵니다.
아, 동이 더 온다 이제. 딱 아침에 한 번만 더 찌, 찌올림을 멋지게 받고 가야 할 텐데. 자, 그래도 아침에는 확률적으로 조금 긴 데서 한 마리 나올 것 같은데. 아, 어떤 데에서 한 마리 나올까? 가물치가 산란하려고 자리 잡고 있나. 아이고, 예심만 하고 말아. 올라온다, 올라온다. 아이고, 아, 올라온다, 떨어지네. 뭐가 그러지? 뭐가 붙어있긴 붙어있는데. 아이, 바람이 불어서 틀렸네. 동풍이 불어서 틀렸어. 예, 아침 낚시를 조금 더 즐기고 싶은데, 아, 지금 바람이 너무 지금 거세게 불고 있습니다. 아, 금방 비가 내릴 것 같은 그런, 어, 날씨인데, 아, 그래도 어젯밤에는, 아, 상당히, 아, 멋진 밤이었습니다. 아, 하루 종일 사자 두 마리 만나면서 그래도, 어, 배수기 시즌에는 최고의, 어, 조과가 아닌가 싶은데, 어, 일단 배수기 시즌에 배수기를 피해서 일단 평지형의 연밭 저수지를 사는데, 아, 상당히 어, 기대 이상으로 큰 어, 씨알과 아, 멋진 붕어를 만나고 아, 기분 좋게 아, 철수합니다. 아, 아침 낚시를 좀 더 즐기고 아침 입질을 한 번 더 보고 싶지만은 아, 기상이 좋지 않기 때문에 일찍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또 멋진 곳에서 시청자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